예슬이의 방해로 세 번째 다시 찍고 있는 오랜만에 셀프캠으로 돌아온 예식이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셀프캠을 켜게 된 이유는 제가 코로나가 확진인 것 같아서, 확진 추정. 아직 피씨알 검사 결과는 안 나왔는데 자가진단 키트에 두 줄이 진짜 선명하게 뜨더라고요. 원래 그거 희미하게 잘 안 나온다고, 잘 안 잡힌다고 하는데 제, 저는 거의 카드, 카드 게임 할 때 빨강, 검정 두 개 같이 하잖아요. 완전 완전 선명하게 나왔어요. 그리고 마스크를 집에서도 끼고 있는 이유는 동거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고요. 제가 원래 월요일 아침, 오늘이 지금 목요일인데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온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. 근육통이랑 뼈 마디마디, 손가락 하나하나가 다 아프고 막 갈비뼈도 욱신욱신거리고 음, 음, 두통도 엄청 심하고 엄청 춥고 아무튼 근육통이랑 뼈 마디 아프고 안구통 있고 두통 있고 오한이 있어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어서 이십사 시간을 잤어요. 너무 아파서 두 번 정도 깨고. 그래서 제가 원래 환절기만 되면 되게 아프고 지나가거든요. 환절기엔 좀 아파줘야지 아, 올해도 내가 살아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라 가지고 그런 줄 알았어요. 왜냐면 발열도 전혀 없고 기침, 가래, 콧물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. 그래서 지나가겠지 하다가 화요일에도 너무 아프고 여전히 발열, 기침, 가래, 콧물은 없었고 근데 화요일에 인후통이 생겨가지고 목이 너무 아프고 목소리가 안 나와서 좀 이상한데 하고 병원을 갔는데 코로나는 아니라는 거예요. 열도 하나도 안 났거든요. 그러고 수요일인 어젯밤에 그 약을 병원에서 주는 약을 먹었더니 좀 괜찮은 것 같았어요. 근데 수요일 어젯밤 저녁에 제가 제육덮밥을 먹는데 제육덮밥에서 아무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근데 제육이 아무 맛이 안 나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데 제가 매운맛을 이 단계를 먹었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혹시 내 혀가 마비가 됐나? 너무 매워가지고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겨우 틈새라면 정도의 맵기에 내가 겨우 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코로나 검사를 해봤더니 두 줄이 선명하게 나와 있었고 그래서 오늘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.
아마 확진일 것 같아서 오늘부터, 어제 밤부터, 어제 하루 종일부터 거의 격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저께 딱 코로나 그 두 줄을 보고 드는 생각은 먼저 친구들이랑 알바하는 곳에 먼저 죄송하다고 얼른 다 받아보라고 했고, 그리고 두 번째 드는 생각은 예슬이한테 큰일 났다. 나 이제 진짜 두드려 맞는다. 예슬이가 얼마나 화를 낼까. 너무 무섭고 너무 심장이 빨리 뛰어가지고 어머니께서 괜찮냐고 전화 왔는데 제 몸이 아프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예슬이한테 혼나겠지? 예슬이 엄청 화나겠지? 예슬이 나 때리면 어떡하지? 예슬이 어떡하지? 어떡해, 나 너무 무서워. 계속 이 소리만 했어요. 근데 예슬이가 태연하게 우선 알겠어 이러더라고요. 그게 더 무서운 거 아시죠? 차분하게 그렇게 말하는 게. 그래서 아직은 예슬이가 어제 잔다, 자가진단 키트를 했는데 예슬이는 아직 음성이 나와가지고 아직은 화를 내지 않고 있는데, 또 지금 요, 목이 칼칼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저의 생사가 조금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저 목소리가 또 이상하지 않나요? 병원에서 말을 아끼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. 근데 지금 좀 약간 인어공주 된 기분이어가지고 조금 재미지기도 하고. 근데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아픈 것 같지만 사실 진짜 아파요. 누가 코로나 안 아프다고 했냐. 아무튼 진짜 아프고 코로나 안 아프다고 하는 사람 진짜 다 허세 구라 뻥쟁이고 정말 아프고, 저 월요일에 너무 아파가지고 예슬이가 일일구 불러준다고 했었는데, 근데 일일구 응급실 하면 뭔가 막 진짜 피 막 외상 입어가지고 막 생사를 오가고 있는데, 저 그때까지는 감기 몸살인 줄 알아가지고 막 옆에서는 막 씨피알 하고 있고 막 피 막 튀기고 있고 이런데 왜 오셨어요? 어디가 아프세요? 이랬는데 아 몸살이요 이러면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서 안 갔는데 그때 가서 바로 잡아냈어야 됐어.
죄수번호 이천오백사십칠 번! 중식이다. 맛 좀 해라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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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 심각한 증상. 식욕이 없어진다. 너무 배부르다. 내가 김밥 한 줄도 다 못 먹는 소식가였다니.
밥이다. 밥이다. 오늘은 확진 문자가 왔고 오늘은 책을 읽으면서 뜻깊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목이 많이 아파요. 아픈 건 월요일, 화요일에 끝난 줄 알았는데. 격리 기간 동안 저 총균쇠를 한번 다 읽어볼까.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지. 해보지도 않고 할 수 없다고 하지 말자. 와중에 밖에서 호로록 호로록 혼자 야끼소바와 오코노미야끼를 먹고 있는 예수. 음성은 좋겠다. 근데 꼭 그렇게 발로 넣어주셔야 돼요? <laughs> 고마워요. 아, 말로 그렇게.
아! 아!
오늘 메뉴, <laughs> 오늘 메뉴가 뭔가요?
아이, 좀 들고 가라, 야야야. 아우, 들어가라고.
아, 밥 저기 손으로 먹나요?
<laughs>
감사합니다.
왼손에.
배고픈 원숭이에게 먹이를.
근데 방금 뭐 앞접시도 하나 줘?
아니요. 기대돼.
포크만 주면 돼?
예.
야, 너 배고픈 게 내 탓이야?
아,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아니.
나 지금 화나니까 함부로 건들지 마.
<laughs> 내 탓이야?
음.
나? 왜?
화나게 하지 마.
내가 화나게 했어?
음.
왜? 와, 정말 당황스럽네. 아, 기대.
내 마스크는 하나도 안 들고 가 들어갔어.
어, 미안.
우와, 푸짐해. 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오늘의 일용할 양식은 나폴리탄 스파게티 그리고 당근 레페와 바게트와 레모네이드와 더러운 내 방. <clears throat> 이제 완전 허스키 보이스 됐어. 신난다. 아니 예슬아, 내 목소리가 좀 변한 것 같아?
아니, 그냥 좀 아껴, 목소리 좀.
아니 조금 톤이.
아니, 그냥 좀 더 아끼라고.
아니 아니.
아니, 목소리 좀 더 아끼라고.
<laughs> 아니 내 질문을.
아니, 목소리 더 아껴, 그냥. 네 질문이고 뭐고 없고 좀 더 아끼라고.
아니. <laughs> 아니 톤이 좀 낮아졌어? 구, 굵어졌어?
아니, 그냥 좀 더 아껴. 아니, 그냥 조금 더 아껴.
이야! 아니!
아니, 그냥 좀 더 아껴. 목소리 좀.
우와. 이렇게 와?
어.
감사합니다. 심심하다. 심심해.
에스 오반.
정말 심심하거든. 너는 원래 집에만 있는 사람이라 모르겠지.
응.
이참에 앞구르기 연습이나 할까봐.
뒷구르기.
그건 조금 무서워.
뒷구르기 더 힘들어. 얼굴 나오잖아.
<laughs> 예슬이가 문 앞까지 갖다 주는 호텔 체험 마지막 만찬. 냠. 예슬아, 나 진짜 감동. 완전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이제 척하면 척이다.
무슨 의미야? 좀 묘하다.
너 내 전용 집사 어때?